물론 여청자 정말 귀하고 특히 숲에서는 있으면 무조건 잡아놔야 되죠. 무릎 위에 앉혀놓고 붕가붕가 해주면서 절대 가지 마라 이러면서 무릎 위에 앉혀놔야 되는 둥가둥가 둥가둥가야 죄송합니다.
야야, 둥가둥가예요. 금자님, 둥가둥가예요.
둥가.
예예.
금순이 김하가 둥가둥가.
<laughs> 너 이렇게 말해놓고 무슨 여성 시청자야!
어? 무릎 위에 우리도 있어.
아, 돌아버리겠네. 야.
오랜만인 듯 오랜만이 아닌 듯 그렇네요. 한 달 됐나? 저번 컨텐츠 한지?
그 정도 됐지?
뭐 하셨어요 그동안? 근황?
아, 그동안 이제 중증 금자센터 다른 사람 또 누가 나올까 하고 이제 오매불망 걱정하면서 잠 못 드는 밤 든 지가 한 달째네요.
까먹고 계셨잖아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이거 2회차 하자 그러니까 오오오오 맞다 맞다 이런 게 있었지 오오 이러셨잖아요.
<laughs> 아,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얼마나 이 사람들이 지금 가슴에 한을 품고 나왔을지 제가 감히 지금 예상이 안 됩니다, 예상이.
저는 이제 제가 사연을 다 뽑았잖아요.
예.
사연을 보면서 이걸 내가 어떻게 해결해 줘야 하지? 어떡하지? 아 모르겠다.
어?
이오몽이 알아서 하겠지.
야, 잠깐만. 통나무잖아, 그거는. 나보고 들어. 이거잖아. <laughs>
또 척척 박사시잖아요. 고민 부분에서는.
아, 제가 그런 걸 잘 듣긴 하죠.
요번에는 놀랍게도 치직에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숲에서 지원을 받다 보니까 아마 부담스러우셨습니다.
오.
<laughs> 치지직에서 숲으로 이적해도 괜찮을까요?
아, 이적 사연이구나.
한번 어떤 고민인지 철수님 나오셔서 사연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도깨비 철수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막 방송을 시작한 지 한 6개월 정도가 됐는데 방송이 너무 재밌어서 전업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는 동안 시청자분들이 이제 철수야 너는 약간 숲에서 하면 잘 될 것 같다. 너는 말하는 것도 그렇고 떡떡이 하는 것도 그렇고 숲 깔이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큰 맘을 먹고 숲에서 시범 방송을 했습니다. 시범 풀트 방송을 했는데 아주 보기 좋게 말아먹어가지고 <laughs> 지금 계속 이제 숲에 있어야 될지 치지직에 있어야 할지 계속 고민을 하는 상황인데 시청자들한테도 이제 계속 고민하는 모습만 보여주니까 미안하기도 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싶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저는 수님 마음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제가 봤을 때는 수님은 숲에 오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너무 이게 고민이 되는 게 둘 다 너무 좋은 플랫폼이고 좋은 장소긴 한데 제가 숲 정말 오고 싶은데 못 오고 있는 게 지금 치지직 콘크리트들을 읽는 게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아, 날 좋아하면 같이 가자라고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인가요?
뭔가 얘기를 한다고 아, 근데 눈물 날 것 같아. 잠깐만. <laughs>
<laughs> 괜찮아요. 에.
치지직 콘크리트 분들한테 와달라고 얘기를 <laughs> 하는 게 좀 강요처럼 느껴질 수도 있으니깐요. 아이고 미치겠네.
근데 이거를 말해주고 싶은 게 강요라고 아무도 생각을 안 할 거예요.
네.
왜냐? 내가 팬들을 좋아하는 만큼 팬들도 철수님을 좋아할 거란 말이에요.
그쵸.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해줄 수 있을까? 라고 부탁했을 때 아 뭐야 왜 나한테 강요해? 이거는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내가 얘를 위해서 이 정도도 못해? 나 얘 좋아하니까 해줄 수 있지. 이게 좋아하는 마음이에요.
맞죠.
당연하지 않죠, 당연히. 그렇게 나를 따라와 준 게 고마우니까 그 고마운 거는 열심히 하는 걸로 보답하면 되고, 특히 철수님 지금 이야기하는 게 뭔가 이야기할 때 많이 부탁하는 사람 같지가 않은 느낌이 들어서 그분들이 오히려 철수님이 이렇게 표현을 해줬을 때 드디어 우리 철수가 이렇게 표현을, 우리 철수가 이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 맞아요.
이럴 수도 있어요, 진짜로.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요. 치지직 콘텐츠 분들도 평생 철수님을 봐줄 거라는 보장이 없어.
<clears throat>
솔직히 말하면.
그치.
그것도 맞아요.
저도 저희 방 시청자들이 저를 평생 봐줄 거라고 생각했지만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완전 나빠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시청자는 돌고 도는 거고 늘 응원해 주시는 그 마음은 너무나도 감사하지만 내가 여기 가면 정말 더 잘 될 것 같은데 나의 비전을 포기하면서까지 여기에 얽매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방송인은.
맞아, 맞아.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말고 나 하나만 생각했을 때 내가 어디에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일까?
네.
근데 그게 숲인 것 같아. 그러면은 그냥 그걸 중심으로 플랜을 짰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일단 제가 하고 싶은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좋죠.
좀 되셨나요?
네, 아니 제가 외딴 섬이어가지고 맨땅에 헤딩했단 말이에요. 사실 이렇게 버튜버 분들한테 조언을 받을 만한 그런 기회가 아예 없었는데 이번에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꼭 3분할 준비해주세요.
3분의 되어 있습니다.
<laughs> 아, 이미 있구나. 와.
저는
철수님 이제 해결되셨으니까 대기실로 돌아가셔서 3분할 키고 개인 방송으로 오세요.
네, 네, 철수야라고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예? 예.
<laughs> 제가 팬이어가지고요.
빨리빨리 불러드려라, 빨리.
철수야.
어머머머.
사랑합니다.
네.
오몽님도 한 번만 해주시면
아, 그래, 철수야. 그래, 오늘 너무너무 귀여워. 그래, 앞으로도 화이팅이야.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너무 귀엽다.
다음 고민은 방송 스타일에 대한 고민을 갖고 계신 분인데 자극적인 방송을 하고 싶은데 여자 시청자가 너무 많아요.
여자 시청자가 너무 많다고?
치아미님을 모셔보고 이 부분 자세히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들어와 주실 수 있나요?
예.
치아미 환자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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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성분이셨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제 방송은 항상 2에서 30대 남성을 주 시청자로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제 방송 방향도 당연하게도 남성향이 주력이 되었는데요.
네.
최근에 치겐이라는 치암이 이대로 괜찮은가? 라는 컨텐츠를 진행을 했었어요. 생각보다 많은 여성 시청자분들이 저를 보고 있었고, 그분들이 너무 오빵이 위주다.
아.
언니들은 필요가 없냐 등등의 글들이 조금 있었어요.
그냥.
어떤 시청자든 저한테는 다 소중한 사람들이라서 어떻게 하면 양쪽 시청자분들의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는지 고민이에요. 좀 남성향스러운 방송을 지금까지 해왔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비키니를 입는다던가 시각적으로 자극적인 방송을 한다던가.
아. 아하.
잘 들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금자님?
저는 일단은 너무 고맙고 참 어리둥절인데 이게 저희는 여성 시청자가 1%대라서 이게 비결이 뭐죠?
아니, <laughs> 비율이 어느 정도예요?
거의 한 7대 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여성이 3이긴 합니다.
여성이 3? 그럼 나랑 비슷하네. 자극적인 방송은 그러면 왜 하고 싶어요? 이거는 그냥 단순히 궁금해서.
제 취향인 방송을 했는데 그게
아하.
아!
자극적인 방송이었어요.
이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여청자 정말 귀하고 특히 숲에서는 있으면 무조건 잡아놔야 되죠. 무릎 위에 앉혀놓고 붕가붕가 해주면서 절대 가지 마라 이러면서 무릎 위에 앉혀놔야 되는 붕가붕가 붕가붕가 죄송합니다.
야야, 둥가둥가예요. 금자님, 둥가둥가예요. 예, 예.
붕가. 순순히 김하가 붕가둥가.
<laughs> 너 이렇게 말해놓고 무슨 여성 시청자야!
어? 무릎 위에 우리도 있어.
돌아버리겠네, 야. 근데 이제 치아미님이 특정 타겟층을 노리고 방송하는 게 아니고 치아미님을 보고 있는 여성 시청자분들도 치아미님 원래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입덕을 한 걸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여자분들도 예쁜 여자 좋아하고 매력적인 여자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극적인 방송을 하는데 오빵이들 이런 워딩을 쓰지 않으면 오히려 그런 말이 좀 줄어들 것 같아요. 왜냐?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비키니 입고 방송을 해.
네.
호호! 이러면서 바로 그냥 너무 기쁘잖아요. 너무 매력적이잖아요. 근데 막 그거를 우리 오빵이들을 위해서 라고 얘기를 해버리면은 뭔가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오빵이가 될 수 없는 그런 염색체야.
음.
오빵이들을 위해서만 이거를 받을 수 있다면 그러면 난 뭐지? 이렇게 되는 거죠. 애초에 치아미님이 원래 그렇게 자극적인 방송을 한 상태에서 여성 시청자분들이 자리를 한 거라면 어떤 방송을 해도 볼 텐데 굳이 오빵이들을 타겟으로 잡는 건 의미가 있나? 라는 생각인 거죠.
저는 이제 같은 여자가 들었을 때 와 이건 좀 심하네 싶은 말을 할 때 단순히 귀마가라는 얘기를 먼저 하고 하거든요.
아, 붕가붕가처럼? 그치, 그치.
이제 그런 사소한 배려.
음.
그래서 저는 말을 하고 귀를 막으라고 하긴 하는데 <laughs> 내가 챙겨주는 모습이라도 그런 사소하게 그냥 나는 너희도 신경 쓰고 있어 라는 그런 사소한 모습이라도 보여주면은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laughs> 아,
금자도 방금 뭐 들었잖아요.
네.
붕가붕가라고 하는데도 1%의 여성 시청자가 있어요. 저렇게 말을 하는데도 있단 말이에요. 누군가의 취향을 <laughs> 이렇게 특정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누구를 타겟팅으로 잡고 치아미님 방송을 하는 게 아닌 이상 그들의 마음을 100% 알 수가 없죠.
아, 네. <laughs> 음. 네. 그렇긴 하죠.
네, 그러니까 그냥 받아들이세요.
무식하게 방송 스타일 자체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아.
스타일을 안 바꾸고 그렇게 사소한 배려를 하는 것만으로도 괜찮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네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이제 너무 힘드시고 그러면은 여자 시청자분들 저희 방에 좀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잘 보도록
<laughs> 야, 그걸 가져가냐.
저가 붕가붕가 할 겁니다.
아, 확인입니다. 확인입니다.
대표님 이제 들어가 보세요. 부러우니까 질투나니까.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숲에서 7대3이 나올 수가 있지?
하다 보면 그렇게 되지.
진짜 부럽네 이 여자도.
근데 붕가붕가는 좀 장벽이 세.
<laughs> 저희 이제 어머니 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어느 분께 이 지원금을 드릴지.
아! 아, 이게 진짜 다들 진짜 고민이 너무 쟁쟁하다. 철수님 나왔습니다!
잠깐 철수! 100만 원의 상금을 혼자 받을 건지 나눌 것인지!
어!
그렇죠!
<laughs> 아.
좀 너무 좋은데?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네, 숲에서 봬요.
<laughs>